자, 이제 한중쟁패가 시작돼서 이십사 일차에 열리는 게 한중쟁패인데 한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서로 주성을 격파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이 되는 컨텐츠입니다. 이렇게 서로 동맹이, 군단이 서로 하나 이렇게 지정이 돼가지고 각자 붙어요. 이 목적은 이제 각자의 주성을 어, 먼저 점령하는 게 승자가 되는 거고요. 만약 서로의 주성을 격파를 못했을 때는 이 성지 총 수량 점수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게 됩니다. 총 전투력이 저희가 좀 우세한 편이죠. 저희가 이제 낙양 일 서버, 상대는 낙양 육 서버 쪽이고요. 전장으로 이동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성이 있고 왼쪽, 중앙, 아래쪽, 북, 남, 중 이렇게 해가지고 성이 있어요. 이 성에는 이 안에 들어가 보면 또 하나의 이 요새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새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각자 한 명씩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사람들이 배치가 되고 저도 물론 배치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이제 서로 서로가 이제 공격을 하는데 수비와 방어를, 그러니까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팅해두면 돼요. 그 씨오씨 같은 게임 아시죠? 어, 클래시 오브 클랜 같은 그런 느낌인데 내 덱을 여기다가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야. 내가 어디 있더라? 나 이미 깨졌나? 어, 전 여기 있네요. 이렇게 랜덤하게 배치가 되고 요거를 이제 군단장이 어, 너는 여기, 너는 여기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다더라고요. 부군단장도 마찬가지고 지정을 해서 수비를 할 수 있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시면 방어 버프가 있어요. 이 성문이 깨지면은 이 버프가 날아갑니다. 방어 측 피해 증가가 이 북쪽 성문에 달려있고, 그리고 남쪽 성문에는 피해 감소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깨는, 깨게 되면 버프가 날아갑니다. 상대 공격 측에서 날아가는 거가 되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남쪽 성문은 놔두고 북쪽 성문만 깬 상태예요. 이렇게 남으니까 이게 피해 감소가 십 퍼센트가 붙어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공략을 하면서 어 지금 이거 상대가 좀 우리보다 약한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어, 피해 증가만 하나 깨가지고 어, 성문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다 깰 필요는 없는 거 어, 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예요. 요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렇게 공격을 들어가 공격을 들어가 가지고 뭐 관구 저희가 하나 먹었죠. 관구 먹게 되면 주성 여기가 성문이 하나 열리게 됩니다. 공격을 할 수 있게 돼요. 공격이 가능합니다. 공격이 원래는 이 중앙 성문과 남쪽 성문은 이제 자물쇠가 열려 있죠. 자물쇠 걸려 있는 게 보시면은 여기 중앙공성과 남쪽 관문이 아직 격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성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이쪽이 밑에는. 위쪽은 이제 위쪽과 연결된 네, 북쪽 강구가 뚫렸기 때문에 주성으로 공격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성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서 성문 하나 깨고 서부 영지, 중부 영지, 그리고 동부 영지 이 세 개의 영지를 깨게 되면은 어, 주성 함락이 되는 걸로 이제 게임이 끝나는 게 되는 겁니다. 이제 주성 같은 경우에는 이 방어 버프가 엄청나게 높죠. 방어 손실 구십 퍼센트 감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성문 하나당 삼십 퍼센트, 하나 깨면 삼십 퍼센트, 두 개 깨면 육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이 깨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주성이 깨지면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투력이 높은 분들이 이제 많이 배치가 되는 게, 어, 보통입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어, 주성을 깨지 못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요새를 깼냐에 따라 이 점수가 또 갈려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요거를 잘 선택하시는 게 군단장의 어떤 전략적인 부분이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공격에서 이제 선택이 가능하겠죠. 수비까지는 이제 말씀드렸는데 공격을 하게 되게 되면은 이게 내가 이제 공격 가 눌러보면 이게 이 사람이 투력이 나오죠. 아, 내가 공격이 할만하겠다 하면 공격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공격하는 게 이제 첫 번째 방식이 되겠고 하루에 열 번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미 다 썼고요. 그다음 교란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란을 하게 되면은 이 상대의 좀 능력치를 깎고 이러는 게 있는데 이거를 많이 비추를 하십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비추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보상이 적기 때문이죠. 공격을 하게 되면은 실패했을 때 받는 보상이 요, 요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거보다 적나? 아무튼 뭐, 아, 승리와 패배 보상이 동일하군요. 아무튼 요거 패배 보상이, 그러니까 패배를 하더라도 보상이 이거 교란보다 적기 때문에, 아, 많기 때문에 그냥 실패하더라도 이게 낫다는 거지. 보상, 개인 보상은. 근데 뭐 물론 나중에 주성 같은 거 밀 때 보시면은 상대가 워낙 강하다, 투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우리가 밀기에는 좀 많이 붙이겠다, 힘에 붙이겠다, 주성을 밀어야 이득을 많이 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교란을 쓰는 정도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하루에 열 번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시하게 봐야 될 것은 바로 덱 배치죠. 덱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덱 하나로 이제 굴릴 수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덱 두 개가 필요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쓰는 건 이제 일 군 덱 하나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군 덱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또 만들고 이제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공격 편성과 방어 편성, 이제 덱을 두 개로 나누는데 공격 편성에는 이렇게 하고 방어 편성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 방어는 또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것도 또 특이하죠. 신무와 신수의 이 방식도 똑같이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과 방어, 방어 편성을 똑같이 할 수도 있어요. 있어요. 이 보시면은 계승이라는 게 버튼이 있죠. 요걸 하게 되면 이제 수비 진영에서 민지 멀어, 어, 민, 멀어, 아, 먼저 만들어 놓은, 먼저 만들어 놓은 이런 덱을 가지고 계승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이런 걸로 해서 덱을 만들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한중쟁패가 시작되는 이십사 일부터는 덱을 두 개를 만드셔야 된다라는 거. 덱을 두 개를 만드실 때 유의하실 것은 어, 중복이 안 됩니다. 무장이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열두 개의 무장을 필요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십사 일까지는 덱 두 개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중요한 것은 다 모든 사람들이 과금러가 아닌 이상 두 번째 덱은 조금 어설플 수가 있습니다. 어설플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일 차전으로 들어간 이 덱에 좀 더, 어, 뭐랄까 상대의 약점을 공략한다든지 상대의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보시면 제가 뭐 확실하게 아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 군으로 쓰는 강력한 덱을 이 차전에 넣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중쟁패 관련된 내용, 제가 아는 내용은 이 정도까지고. 아, 그리고 요거 보상이 있죠. 보상이 매우 커요. 이제 열 번 공략하면 이렇게 코인도 주고 이러는데 결산 보상이 무려 천 환성에 삼천 개 코인, 그리고 전투 구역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랭킹을 쭉 나열을 해요. 군단 점수를 가지고 나열을 하는데 무려 일 등은 만 오천 환성에 삼십 보, 어, 신무 조각 여섯, 육십 개, 그 다음에 이거 선택 열다섯 개까지 굉장히 많은 보상을 줍니다. 때문에 열심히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개인 고성, 어, 이 공헌에 따른 이 보상도 또 주어지기 때문에 열심히 참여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